안녕하세요. 저는 박정자라고 합니다. 올해 75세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께 제가 겪은 가슴 아픈 사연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평생을 바쳐 키운 딸이 제 인생에 이렇게 큰 상처를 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겠어요? 젊은 시절 저는 남편과 함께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냈습니다. 카페는 작은 규모였지만 손님들은 늘 북적였고 저희 부부는 손발이 척척 맞았습니다. 남편은 커피를 만들고 빵을 굽는 일을 맡았고 저는 홀에서 손님들을 맞이하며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하루하루가 바빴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며 꿈을 키워갔습니다. 첫 딸이 태어났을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남편과 저는 딸의 작은 손과 발을 보면 눈물을 흘렸고 그 아이가 우리의 미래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카페 일이 아무리 힘들어도 딸을 바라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우리는 딸의 웃음을 보면 모든 걱정을 잊고 행복을 느꼈습니다. 딸은 날이 갈수록 총명하고 예쁘게 자랐습니다. 그녀의 성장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었고 우리는 딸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매일 열심히 일하며 딸을 위한 저축을 시작했고 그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딸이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저는 그녀가 얼마나 똑똑하고 재능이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학교에서도 항상 우수한 성적을 받았고 선생님들도 그녀의 재능을 칭찬하곤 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딸이 자랑스러웠고 그녀를 위해 더 많은 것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원하는 책과 학용품을 아끼지 않고 사주었고 항상 그녀의 교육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거치면서도 딸은 항상 반에서 상위권을 유지했습니다. 그녀의 노력과 성실함은 모든 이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딸이 좋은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밤낮으로 일하며 그녀의 교육비를 마련했습니다. 마침내 딸이 명문대학에 합격했을 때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딸은 좋은 직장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우리 가족의 자랑이었고 우리는 딸이 더욱 번창하길 바라며 응원했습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빠르게 승진했고 그녀가 성공하는 모습을 보며 저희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공 뒤에는 점점 우리와의 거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딸이 결혼을 결심했을 때 우리는 사위를 처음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사위도 저희를 존경하고 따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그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시간이 지나면서 사위는 점점 냉랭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우리와의 소통을 피하고 딸 역시 점점 우리와 거리를 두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사위는 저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명절이나 생일 파티 때도 그는 항상 핑계를 대며 일찍 자리를 떠나곤 했습니다. 딸은 그런 사위를 이해하려고 했지만 저는 점점 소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모임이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사위는 점점 저희 부부가 모아둔 돈에 대해 자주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궁금한 줄 알았지만 나중에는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거절하면 딸은 사위 편을 들며 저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우리의 평화로운 삶은 점점 어긋나기 시작했고 저는 불안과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저는 가족 모임을 늘 기다리곤 했습니다. 딸과 사위, 손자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웃고 떠드는 모습을 보면 그나마 삶의 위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가족 모임이 저에게 점점 두려운 일이 되어갔습니다. 사위는 언제나 제 말을 무시하고 딸은 그런 사위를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손자들도 저를 찾지 않았고 그들의 웃음 속에서 저는 홀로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모임 중에 대화를 해보아도 사위는 저를 투명인간 취급했습니다. 그는 늘 핑계를 대며 저와의 대화를 피했고 딸은 그런 상황을 모르는 듯 했습니다. 저는 점점 대화에서 소외되었고 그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주변의 웃음소리는 저에게 더 큰 상처가 되었고 저는 점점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족 모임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모임이 있을 때마다 병이 난 것처럼 몸이 무거워졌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한 번은 사위가 갑자기 저에게 금전적 도움을 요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어려운 상황에서 잠시 융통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요청이 반복되면서 점점 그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딸의 성공 뒤에 숨어 저희 부부가 평생 모은 돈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요청을 거절하면 그는 딸에게 가서 저를 설득하도록 했습니다. 사위의 금전적 요구는 갈수록 더 노골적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생활비나 아이들 학비 같은 것이었지만 나중에는 사치품이나 여행 경비까지 요구했습니다. 저는 그런 요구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지만 딸은 늘 사위 편을 들었습니다. 그는 제가 너무 인색하다고 생각하며 우리 가족의 평화를 위해 돈을 좀 내어놓으라고 했습니다. 이런 갈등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저는 사위의 요구를 거절할 때마다 딸과의 관계가 더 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저는 매번 불편한 마음으로 집안일을 하며 눈치를 보았습니다. 사위와의 갈등은 우리 가족의 평화를 깨뜨리고 저는 점점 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도 점점 나빠졌습니다. 허리 통증과 관절염이 심해져서 병원에 자주 가야 했습니다. 사위는 제 건강 상태를 이유로 요양원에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딸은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점점 그의 말에 설득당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요양원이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그 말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그들이 저를 요양원에 버리려는 생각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느 날 딸이 저를 병원에 데려가겠다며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가 걱정해주는 마음에 감동했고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안심했습니다. 그러나 집을 나선 후 도착한 곳은 병원이 아니라 요양원이었습니다. 딸은 사위와 함께 저를 요양원 입구에 데려다 놓고는 며칠 동안만 지낼 곳이라며 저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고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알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딸과 사위는 제 눈을 피하며 서둘러 떠났습니다. 저는 그들을 붙잡고 싶었지만 다리가 떨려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요양원 문 앞에 서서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저는 그 자리에서 있었고 결국 문이 닫히면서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 순간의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믿었던 딸이 저를 이렇게 버리다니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습니다. 저의 인생은 그 순간부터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요양원 생활이 시작되면서 저는 더 큰 고통과 외로움을 느껴야 했습니다. 요양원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낯선 환경과 사람들 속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요양원은 깨끗하고 잘 관리된 곳이었지만 그곳은 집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으로 들어선 요양원의 복도는 차가웠고 직원들은 바쁘게 움직이며 저를 신경 쓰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그저 한 구석에 서서 모든 것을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요양원 직원들은 저를 안내하며 방을 소개했습니다. 방은 깨끗하고 필요한 물건들로 채워져 있었지만 저는 그곳이 감옥처럼 느껴졌습니다. 낯선 침대와 낯선 냄새 그리고 낯선 얼굴들 속에서 저는 더욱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깨끗하고 잘 갖추어져 있어도 그곳은 제 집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요양원 생활에 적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매일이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낯선 환경과 사람들 속에서 저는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요양원 생활이 시작된 후 저는 매일같이 고립감과 외로움에 시달렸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했지만 마음의 벽이 너무 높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희 아픔을 이해하지 못했고 저는 점점 혼자가 되어갔습니다. 요양원에서는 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운동을 하고 다시 식사를 하는 그런 반복된 일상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어 보려고 했지만 그들은 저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누구도 저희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지 않았고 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요양원의 규칙적인 생활은 저를 더욱 지치게 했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늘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뿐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절망에 빠져들었습니다. 딸과 사위가 저를 찾아올 것이라는 희망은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사라졌고 저는 이곳에서 영원히 잊힐 것이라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요양원의 차가운 벽들 속에서 저는 더 이상 자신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체념한 채 저는 그저 시간이 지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일상은 매일 똑같았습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운동을 하고 다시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정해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반복된 생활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일상이 안정감을 주는 듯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루함과 허무함만 남았습니다. 결국 시간 때우기일 뿐 정말 무언가 배우거나 발전하는 게 아니었으니까요. 식사 시간에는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음식을 먹었습니다. 다른 요양원 입소자들과 함께 식사하지만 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저마다의 생각에 잠겨 있거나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데 급급해 보였습니다.
저는 그들 사이에서 더욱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면 더욱더 제 가족들이 그리워졌습니다. 저녁이 되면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TV를 보거나 책을 읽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불편해서 그런 활동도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고 하루하루가 지루하게 흘러갔습니다. 이곳에서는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루가 끝나고 잠자리에 들 때면 내일도 똑같은 하루가 반복될 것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요양원의 창가에 앉아 바깥을 바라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창밖에는 아름다운 정원과 꽃들이 있었지만 그 풍경조차 저를 위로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바깥 세상과 단절된 채로 누군가 저를 찾아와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딸과 사위는 한 번도 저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다시 볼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매일 창밖을 보며 기다리다 보면 과거에 행복했던 시절이 떠오르곤 했습니다. 젊었을 때 남편과 함께했던 순간들, 딸이 어렸을 때의 모습, 그 모든 추억들이 저를 더욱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과거의 기억에 매달리며 위로를 받으려 했지만 그것은 오히려 저를 더 큰 고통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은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기다림은 끝이 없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가족들이 찾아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저도 모르게 부러움과 질투가 생겼습니다. 그들은 행복해 보였고 저와는 다른 세상에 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창가에 앉아 하루하루를 보내며 희망 없는 기다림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이 길어질수록 저는 점점 스스로를 잃어갔습니다. 건강도 점점 악화되었고 마음의 상처도 깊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노력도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점점 더 우울해졌고 더 이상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번은 요양원에서 제공하는 미술치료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저는 마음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사회에서 미술치료를 받아보지 못해 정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요양원에 방문한 미술치료 선생님은 심드렁해 보였고 그저 시간이 빨리 지나가 퇴근하기만을 바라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미술치료에 참여하는 대부분의 노인들은 정말 치료를 원하기보다는 그저 그림을 그리며 시간을 때우기 위함이었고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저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불편해졌고 아무리 노력해도 즐거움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시간을 때우기 위한 활동에 불과했습니다. 점점 더 깊은 고립감과 외로움에 빠져들었습니다. 스스로를 잃어가는 과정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제가 누구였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모두 잊혀져 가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삶이 모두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요양원 생활 속에서 저는 더 이상 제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을 체념한 채 그저 시간이 지나가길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요양원에 있는 동안 저는 여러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들과의 관계는 늘 어려웠습니다. 각자 자기만의 고통과 외로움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대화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노력했지만 서로의 상처를 건드리는 일만 많아졌습니다. 식당이나 휴게실에서 다른 입소자들과 마주치면 간단한 인사 정도는 했지만 깊은 대화를 나누는 일은 드물었습니다. 그들 역시 저처럼 가족에게서 버려졌다는 사실에 깊은 상처를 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로 이야기하고 의논해 달라질 게 없는 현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숨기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공간에 있지만 각자의 마음속에는 높은 벽이 쳐져 있었습니다. 점점 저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들과의 대화가 무의미하게 느껴졌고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려는 시도는 결국 저에게 더 큰 고통과 외로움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요양원 생활이 길어질수록 저는 과거의 추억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방 한 구석에 앉아 사진을 꺼내보며 젊은 시절의 사진들을 바라보며 시간 여행을 떠나곤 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웃고 있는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었고 그 순간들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행복한 순간들, 딸이 어렸을 때의 귀여운 모습, 가족이 함께했던 여행 사진들. 그 모든 추억들이 저를 일시적으로 위로해 주었지만 동시에 더 큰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이 저를 더욱 슬프게 했습니다. 저는 사진 속에 담긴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그 시절이 그리웠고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추억에 매달리는 것 외에는 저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요양원에서 지내면서 저는 매일같이 간호사와 돌봄 직원들의 방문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늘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려 노력했지만 저는 그들의 진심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의 일을 할 뿐 제 아픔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신들의 일을 우리가 더 힘들게 만들지 않기만을 바랐습니다. 평소에는 웃으며 친절하지만 무언가 필요하다거나 도와달라는 말을 하면 그들은 불편한 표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서비스를 해결할 수 없는 이용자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겠죠. 간호사는 매일 제 건강 상태를 체크하며 필요한 것들이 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친절함에 감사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방문이 점점 부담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들에게 기대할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저 그들이 빨리 돌아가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다른 입소자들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세계에 갇혀 있었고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기 어려웠습니다. 요양원 정원의 벤치에 앉아 있을 때면 자연스럽게 과거를 회상하곤 했습니다. 아름답게 피어난 꽃들과 푸른 잔디를 보며 젊은 시절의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들, 딸과 함께 보냈던 소중한 순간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먼 과거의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남편과 함께 손을 잡고 공원을 거닐던 기억, 딸이 첫걸음을 뗐을 때의 기쁨, 가족 여행에서의 즐거웠던 순간들, 그 모든 기억들이 저를 잠시나마 위로해 주었지만 동시에 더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과거는 돌아올 수 없고 현재의 저는 그저 외로운 노인일 뿐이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는 동안 저는 그저 시간을 때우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과거의 기억에 매달려 위안을 얻으려 했지만 그것은 오히려 저를 더 큰 절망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운 사람들은 모두 떠나갔고 저는 홀로 남아 그들을 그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저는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하루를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간은 무의미하게 흘러갔고 특별한 일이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면 저 멀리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저를 더욱 고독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계속 같은 이야기의 반복이 아닌가 생각하실 겁니다. 그만큼이나 요양원에서의 몇 년이란 시간은 그저 똑같은 시간 때우기에 불과했습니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노인들을 모아두고 시간을 보내 생을 마감시키고 모든 것을 체념한 저는 더 이상 아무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시간이 지나가기만을 바랐습니다. 요양원 생활이 길어지면서 저는 나름대로 스스로를 지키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남은 자존심을 잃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단정하게 옷을 입고 머리를 빗으며 하루를 준비했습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제 자신을 지키는 마지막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양원의 일과 속에서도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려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강한 모습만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혼자 있을 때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울함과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방 안에서 혼자 있을 때는 가족 사진을 보며 힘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행복한 순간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순간들만이 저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지금 제 곁에 없더라도 그 기억들 속에서 저는 잠시나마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점점 자존심마저 무너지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요양원의 생활은 제게 너무도 큰 부담이었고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간호사들이 방문할 때마다 저는 점점 더 무기력해졌고 지탱하려 애쓰던 모습도 사라져갔습니다. 한 번은 몸이 너무 아파 침대에서 일어나기 힘들었을 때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기력하게 변해버린 사실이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저는 더 이상 스스로를 지킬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모든 것에 대해 체념하게 되었습니다. 남은 자존심마저 무너진 채로 저는 그저 요양원의 일과에 맞춰 살아갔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위해 노력해야 할지조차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애썼던 그 모든 순간들이 이제는 저를 더 아프게 할 뿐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남은 삶에 대한 회의만이 남았습니다. 더 이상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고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생활은 저를 점점 더 피폐하게 만들었고 저는 스스로를 잃어갔습니다. 이제는 그저 시간이 흘러가기를 기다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절망적이었습니다.
요양원의 공용 공간에서 다른 입소자들과 함께 앉아 있을 때 저는 그들의 얼굴을 보며 우리의 미래를 생각했습니다. 그들 역시 저와 같은 고통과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고 우리 모두는 그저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서의 삶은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의 기억조차 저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버린 지금 남은 것은 그저 회의와 절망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며 모든 것을 체념한 채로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저는 방 안에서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문득 모든 것이 끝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저는 그저 조용히 눈을 감고 싶어졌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고 그저 시간이 흘러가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조용히 잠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잠은 쉽게 오지 않았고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다녔습니다. 과거의 기억들, 현재의 외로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그런 생각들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깊은 체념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모든 것을 체념하고 조용히 마침표를 찍으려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며 그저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여러분은 저와 같은 일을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